네, 안녕하세요. 머니하이입니다. 지난 영상 보셨나요? 지난 영상 안 봤으면은 반드시 보고 오세요. 달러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아야지 상품을 이제 이해를 할 수 있어요. 머니하이가 달러 이 상품이 좋다 그랬다, 이거에 다 투자하자 와 이렇게 하는 거를 바라지 않습니다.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달러에 투자할 수 있는 방식은 꽤 많아요. 꽤 많은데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가 달러에 투자할 때 선택지가 뭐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면은 보통 한 여섯 가지 정도를 얘기를 해요. 첫 번째가 달러를 그냥 지폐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환전해가지고. 두 번째는 달러 예금, 세 번째는 달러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방법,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달러 알피, 달러 발행어음, 이런 것들이 이제 네 번째예요. 다섯 번째는 달러 이엘에스가 있고, 여섯 번째는 달러 보험이 있습니다. 여섯 가지가 대표적인 상품들이에요. 근데 여기서 혹시 소거법이라고 아시나요? 수능 볼 때도 객관식 일, 이, 삼, 사, 오 있으면은 오 번은 아니다, 사 번은 아니다, 삼 번 아니다, 일 번, 이 번 고민되는데 이렇게 하는 게 소거법이라고 하거든요. 기억나시나요? 여튼 이것처럼 아닌 것부터 먼저 얘기할게요. 아닌 것부터. 진짜 아닌 거. 이거 투자하고 있으면은 상품 말한 사람한테 전화해가지고 확인한 다음에 해결하셔야 되는 거예요. 첫 번째는 달러 보험이에요. 달러 보험. 이거 보험은 제가 뭐 인터뷰 하신 분도 있고, 그리고 제가 옛날에 열받아서 올린 영상도 있어요. 근데 보험으로 돈을 굴린다 이 얘기는 진짜 옛날에나 잠깐 가능했던 얘기예요. 보험이라는 말 자체가 위험을 보장한다, 위험을 보호한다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이걸 가지고 투자를 한다는 거는 말이 안 돼요. 위험을 보호하기 위한 건데 위험이 있는 투자를 한다, 이게 뭔가 말이 이게 안 되잖아요. 하여튼 달러 보험 이런 거 요즘에 많이 팔거든요. 근데 이것도 이제 찾아보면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금융위원회에서 보도자료를 냈어요. 이제 보도자료는 제가 뭐 카페에 올려놓든지 이렇게 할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보세요. 제목이 이거예요. 외화보험 설계 판매 시 소비자 보호가 잘 되도록 제도를 개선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소비자들이 잘 모르고 보험 가입한 경우가 많고 그 사람들이 막 민원 제기하고 이러니까 금융위원회에서 아 이거 안 되겠다 하고서는 보도자료를 내고 주의하세요 하고 이런 거예요. 왜 안 되는지 이런 것도 뭐 얘기가 있어요. 요약된 거 보면은 첫 번째는 대부분 달러 보험이라고 하면 보험은 뭔가 안정적으로 돈이 굴러가는 느낌이 들잖아요. 느낌이. 실제로 그렇진 않지만. 그런데 이제 달러에 투자를 하면은 전에 영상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어요. 두 번째는 보험 설계할 때 과도한 판매 유인이 있었으니까 축소한다고 할 거고, 실수요자 위주로 필요에 의해 가입할 수 있도록 모집 수수료 한도를 합리적으로 조정하겠다, 이런 얘기도 나왔어요. 그 얘기는 다시 말해서 이거 판매를 하면 수수료가 직원들한테 많이 떨어졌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달러 보험이라는 게 진짜 더 문제는 뭐냐면, 보험이라는 거는 뭐 예를 들어서 종신보험이다 하면은 이 사람이 죽었을 때 그 시점 당시에 돈을 받잖아요. 조절을 할 수가 없어요. 뭐 더 기다리겠다, 아니면 더 이제 빨리 받겠다, 이런 조절이 안 돼요. 그 사건이 발생을 해야 되니까. 근데 주식 투자를 생각해보세요. 주식이든 채권이든 뭐 이런 투자를 했다.
그러면은 내가 마이너스다 이러면 좀 기다려봐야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보험은 이게 안 돼. 그래서 아주 문제예요. 여튼 이런 요인 때문에 달러 보험은 소거입니다. 삭제예요. 달러 투자를 해야겠다 했는데 달러 보험으로 하겠다 이런 분들은 없으시길 바랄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삭제해야 될 거는 달러 이엘에스예요. 이엘에스. 제 채널의 공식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엘에스, 디엘에스 이런 건 절대 투자하지 않습니다. 이엘비, 디엘비는 그나마 이제 선택지에 넣을 만한데 이엘에스, 디엘에스는 말도 꺼내지 마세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 이엘에스는 투자를 했을 때 어떤 조건을 충족하면 수익률을 이만큼 돌려주겠다. 달러가 뭐 천이백 원이 되면은 투자한 원금에 뭐 이십 퍼센트를 더 얹어서 주겠습니다. 이런 상품이에요. 예시로 든 거예요. 그런데 그럴 거면 그냥 달러에 투자를 해가지고 그냥 이십 퍼센트 올라오면은 내가 매도를 해서 내가 가져가면 되거든요. 증권사에 굳이 이런 상품에 투자를 하면은 이십 퍼센트라고 해서 이 상방이 막혀요. 상방이 막히는 아쉬운 점이 있어요. 그 이엘에스 투자에 따른 어떤 수수료나 이런 것들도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더 이제 안 좋게 생각하게 된 계기가 최근에 홍콩 이엘에스를 판매를 했어요. 홍콩 주식시장이 안 좋아지면은 전액 손실된다, 부분 손실된다 이런 상품이 있었는데 지금 난리예요. 제가 영상 찍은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굳이 내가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엘에스 이런 상품으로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나중에 댓글에다가 이거 어떻게 하나 이래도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제가, 제가 어떻게 해요. 여튼 요것 때문에 달러 이엘에스도 삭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삭제해야 될 거는 달러를 현금으로 보유하는 방식이에요. 달러를 현금으로 가지고 있으면 특별히 좋은 게 없어요. 이제 뒤에도 얘기하겠지만 달러 예금이나 뭐 달러 알피나 달러 발행어음 이런 것들에 투자를 하면은 어느 정도 이자가 또 나온단 말이에요. 달러에 투자한 것에 따른 이익이랑 이자까지도 챙길 수가 있는데 그냥 현금을 가지고 있으면 현금 가지고 끝이에요. 그래서 굳이 상품으로 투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여행 가실 때나 이런 때만 현금 보유를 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세 가지가 남죠. 달러 예금, 그 다음에 달러 알피, 달러 알피랑 발행어음이랑 비슷한 거예요. 세 번째로 이제 달러 ETF 세 가지예요. 여섯 개 선택지 중에 세 개 소거하고 세 개 남았으니까 얘네만 간단하게 용도랑 최근에 어떤지 이런 것들을 설명드릴게요. 달러 예금 같은 경우는 좋은 점은 설명드렸듯이 이자를 받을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어요. 최근에는 이제 미국의 기준금리가 꽤 높다 보니까 달러 예금의 이자율도 꽤 높아졌어요. 지금 제가 뭐 다른 은행들 전부를 다 비교해보진 못했는데 주요 은행들을 비교를 해보니까 케이비 국민은행에서 달러 예금을 일 년 이상 가지고 있으면은 한 사 점 구 퍼센트 정도의 이율을 주고 있어요. 다만 이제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렇게 오 퍼센트 이자율을 준다고 해도 내가 투자했던 그 환율 있잖아요. 천삼백삼십 원에서 뭐 천이백 원으로 떨어진다. 환차 손을 보실 수 있어요. 손실을 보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주의해야 될 걸 얘기를 하면은 이건 좀 디테일한 건데 이 외화 통장에, 그러니까 달러 통장에 내가 원화를 가지고 있다가 원화를 달러로 지금 투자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달러로 환전할 때 환전 수수료가 들어요. 이 환전 수수료도 은행 따라서 좀 다르고 여러분들이 뭐 은행을 뭐 자주 이용했냐 아니면 그 은행에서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어쨌든 환전 수수료도 발생을 한다. 이런 부분도 있다. 이 정도까지 알면은 완벽하게 아신 겁니다. 여기서 뭐 더 디테일하게 뭐 매매 기준율이 어쩌고 스프레드가 어쩌고 이러면은 굉장히 복잡한 것까지 알아야 되는 은행 직원을 하실 거란 뜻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냥 자산을 성공적으로 불렸으면 좋겠지 은행 직원이 되라는 의도는 아니에요. 자동차도 운전을 하는데 문제가 없으면 되지 막 이제 엔진이 뭐 디테일한 게 어쩌고 이렇게까지 하지는 않으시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얘기할 거는 달러 이티에프예요. 이거를 왜 선택지에 넣었냐면은 머니하이 채널에서 얘기할 때 포트폴리오라는 걸 구성할 수 있다 얘기 드렸죠. 전에 영상에서도 잠깐 언급을 했는데 이 달러가 경제가 안 좋아지면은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이 오르기 때문에 경제가 안 좋아졌을 때를 대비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내가 계좌에다가 주식만 넣어두면은 주식이 막 폭락했을 때 어느 정도는 막아줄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아, 저는 주식 그냥 장기 투자할 거여서 괜찮습니다. 엄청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주식만 투자해도 괜찮습니다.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가 터지는 걸 예측한 사람이 있을까요? 코로나 터져서 막 주식시장 박살나고 사람들 막 재택근무하고 이런 거 예측한 사람이 있을까요? 없었겠죠, 당연히. 이런 상황을 이제 대비를 하는 거예요. 뭐 공부를 아무리 많이 하고 이런 걸 그냥 떠나서 진짜 경제가 안 좋아지거나 이런 것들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을 때 발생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안전장치로서 달러를 좀 가지고 있는다, 이렇게 포트폴리오용으로 투자할 때는 달러 이티에프가 필요해서 선택지로 넣어뒀습니다. 분명히 제 영상 막 정주행하고 이렇게 쭉 이제 공부하다 보면은 아, 달러 이티에프라는 게 필요하구나, 아, 그때 잠깐 얘기했었지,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그럼 이제 마지막은 이 영상의 하이라이트일 수도 있겠네요. 달러도 발행어음을 통해서 투자할 수 있어요. 달러 알피도 있고 달러 발행어음도 있는데 얘네들이 현 시점에서는 큰 차이는 없어요. 근데 뭐 이벤트를 한다거나 하면은 발행어음 뭐 수익률이나 이런 게 조금 더 올라가거나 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것도 비교를 전부 다 해보진 못했는데 일부 좀 큰 증권사들 비교를 해봤을 때 케이비증권에서 일 년 삼백육십 일 기준으로 오 점 이 퍼센트짜리 상품을 내놨어요. 이것도 마찬가지 똑같은 주의사항입니다. 달러가 이제 이자율을 오 점 이 퍼센트 준다고 해도 환차손, 원달러 환율이 나, 낮아지면은 이것보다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생각하고 나는 뭐 되게 길게 가져가겠다거나 하는 분들은 투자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설명을 드릴게요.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포트폴리오 투자를 하실 때, 계좌를 구성하실 때 넣을 거다 하면 달러 이티에프로 투자를 하시고, 그게 아니라 나는 달러를 그냥 막 꾸준히 막 모아가가지고 이만큼 뭐 쌓겠다, 뭐 이자율 같은 것도 좀 기대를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은행의 외화통장, 은행의 달러 예금 이런 것들을 찾아서 투자를 하시면 좋겠고, 그냥 나는 꾸준히 모아가겠다, 그래가지고 이자율 같은 것도 받으면서 달러를 모아가겠다, 진짜 진짜 장기간 모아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은행의 달러 예금이나 증권사의 달러 알피, 달러 발행어음 같은 상품들을 알아보시면 좋겠다. 여기까지 영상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